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4장입니다. 요한복음 4장 21절로 24절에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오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두려움으로부터 많은 신들을 만들어냅니다. 일본에 가면 850만 개의 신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늘 바다에 나가서 변고를 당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두려움 때문에 많은 신들을 만들어냈어요. 또 신이 가장 많은 나라는 인도라는 나라인데 약 3억 3천만 개의 신이 있다고 합니다. 인도에 가면 정신이 이렇게 돌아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정말 힘들어요. 네팔 가도 그렇고 인도 가도 그렇고. 그래도 인도에 있다가 네팔에 온 사람은 좀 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인도 자체에 가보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과 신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우상과 신들이 그렇게 많다는 것은 사람들이 그만큼 두려움에 빠져 있다는 것이겠죠. 사람들은 그렇게 자신의 두려움으로 만들어낸 그 신을 섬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잘 믿어요. 예수님이 있습니다. 이러이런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 나 믿겠습니다. 다 믿겠대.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그 사람들의 믿는 방식은 여러 신 중에 한 신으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에 가면 실제로 예수님 모양을 한 인형같이 생긴 걸 팔아요. 그럼 그걸 사다가 자기네 집 방에 선반이 있는데 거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내가 뭐 15가지의 신을 섬기고 있었으면 16번째 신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갖다 놓는 거죠. 인도는 범신론이잖아요. 다신론이고. 모든 게 다 신이 될 수 있고 그런 데예요. 일본 같은 나라는 생선을 먹다가 생선 눈을 딱 봤는데 생선 눈이 나를 째려보는 것 같아. 그러면 생선한테 두려움을 느끼잖아요. 그러면 그 생선 머리를 딱 잘라서 말려. 가지고 구멍 뚫어가지고 줄 매달아서 이렇게 방에다 걸어놔요. 왜? 그 생선 눈으로부터 뭔가 영적인 두려움을 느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생선이 영적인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도 8,500만 개의 신이 있고 인도는 3억 3천만 개의 신이 있게 되는 거지요. 사람들은 그렇게 자신의 신을 만들고 그 신을 섬기기를 좋아해요. 그리고 자신의 신과 다른 사람들의 신을 비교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 신이 더 나은 신인가? 내가 가지고 있는 신이 더 나은 신인가? 어떤 신이 더 능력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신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이게 바로 기복주의죠. 두려움으로 만들어낸 신에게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 이게 기복신앙이에요. 신에 대한 그런 중요한 분기점에서 자기 생각, 자기 지식, 자기 상식이 움직이면 영적 세계에 대한 오해가 발생하고 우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을 본래 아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당하게 되면 두려움을 느끼게 돼요. 그런 중요한 분기점에서 오해와 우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만든 신, 내가 만든 예배, 내가 만든 이벤트는 모두 다 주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배 대신 어떤 이벤트를 하는 거, 이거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우상이 된단 말이에요. 내가 만든 우상, 내가 만든 예배, 내가 만든 이벤트가 다 동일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배설하시는 예배가 아니라 사람들이 만들어서 사람들이 하는 예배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이성례예요. 세례와 성찬 두 개밖에 없어요. 천주교는 칠성례죠. 예배가 7가지 예배가 존재해요. 근데 요즘 기독교를 보면 더 많이 타락해 있는 걸 보게 돼요. 뭐 출생 예배, 신차 구입 예배. 세상 사람들 보면 차 사가지고 발통에다가 막걸리 뿌리면서 고스레 고스레 하잖아요. 사고 나지 말라고. 근데 기독교인들도 새 차를 사가지고 목사님을 불러서 신차 구입 감사 예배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목사님한테 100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럼 목사 기분 좋죠. 가서 그냥 대충 신차 산 거를 축복합니다. 안전하게 다니시길 바랍니다. 이 차 타고 다니면서 좋은 사람 만나기 바랍니다. 좋잖아요. 그리고 100만 원 받으면 좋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장례 예배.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장례 예배 자체가 없어요. 기독교에서는 장례 예식이 있는 거죠. 기독교식 예식이 있는 거예요. 결혼 예배 이런 거 없어요. 기독교식 결혼 예식이 있는 거죠. 우리 기독교는 이성례밖에 없어요. 세례와 성찬 그밖에 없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예배 때에 세례와 성찬이 계속됐단 말이에요. 세례와 성찬이 예배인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구교가 타락하면서 그렇게 많은 성례를 만들어 칠성례가 존재하게 됐는데, 요즘 기독교를 보면 칠성례는 벌써 뛰어넘었고 한 20성례, 30성례 되는 것 같아. 뭐든지 다 예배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기독교는 예를 들어서 가족끼리 돌아가신 분을 추모한다 그러면 추모 기도회 그러면 돼요. 집에서. 추모 예배라고 하면 안 돼. 안 맞는 거야, 기독교랑은. 추모를 예배로 한다는 건 안 맞는 거예요. 왜? 하나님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런 예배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든 신도 문제고 내가 만든 예배도 문제고 내가 만든 이벤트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에 보면 여호와가 하나님 이름이냐 야훼가 하나님 이름이냐 갖고 다툽니다. 우리나라에서 야훼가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제일 먼저 말한 목사가 조용기 목사예요. 조용기 목사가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 미국에 가면 기득권 기독교 연맹이 있어요. 기독교인들끼리. 여러분 혹시 들어봤어요? 와스프라고? WASP. 미국 백인 우월주의 집단이에요. 미국 대통령 선거할 때도 와스프가 움직이잖아요. 그 와스프에서 만들어낸 기독교 기득권 집단이 있어요. 거기서 만든 게 야훼라는 이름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그동안 여호와라고 해왔는데 그거 맞지 않다, 야훼라고 하자. 그렇게 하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마치 하나님의 이름을 야훼라고 안 하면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냐, 하나님의 이름을 야훼라고 하는 사람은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이냐, 그렇게 만든 게 미국의 와스프 집단이에요. 근데 조용기 목사가 미국 가서 껄떡거리고 보니까 백인들, 기독교 기득권자들, 하이 클래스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이름을 야훼라고 하네. 한국에 와서 야훼라고 얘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야훼라고 만든 것은 천주교인들이 한 50년 정도 남침례에서 작업해서 만든 거예요. 남침례 신학교에 오는 한국 목사들을 포섭하기 위하여 장학금을 줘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야훼라고 가르치고 한국에 와서 야훼라고 설교를 하게 한 거죠. 50년 들었어요, 그 작업이. 얼마나 많은 돈을 들였겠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개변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이 통일국가에서 두 개의 분단 국가로 될 때 남쪽 유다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계속해서 여호와였어요. 북쪽은 불순종하고 나간 10개의 지파거든요. 그들은 두려웠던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자기네들이 애굽에서 봤던 애굽의 황소신을 만들어 놓고 그 황소신을 사마리아에다 만들어 놓고 그것을 엘로힘이라고 부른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와, 엘. 그 사람들이 만든 건 엘로힘이에요. 오힘이라는 말이 장엄 복수예요. 그래서 엘에다가 오힘 붙여서 엘로힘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죠. 북쪽 이스라엘에서는 선한 왕이 한 명도 안 나옵니다. 다 망가져 버려요. 하나님의 이름을 개변하고 다 망가져 버려요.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BC 586년에 남유다가 망하고 두 나라가 전부 다 식민지가 되어서 외국의 포로로 끌려가서 한 덩어리가 됩니다. 자기네 나라에 있을 때는 분열왕국이었는데 다 망해버리니까 다른 나라에 끌려가서 한민족이 된 거예요. 그랬다가 70년 후에 돌아오는데 70년 후에 돌아왔는데 북이스라엘 사람도 돌아오고 남유다 사람도 돌아왔는데 학사 에스라가 다시 성경을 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만 쓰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랑 또 나눠지는 거야. 그래서 언약과 관련된 하나님의 이름은 전부 여호와로 쓰고 그 외에는 전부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쓴 거예요.
왜 엘로힘이 됐는지를 알고 쓴 거죠. 근데 그게 19세기에 들어와서 군켈이라는 신학자에 의해서 성경 편집론으로 이게 악화돼 버립니다. 엘로힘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성경과 여호와라는 엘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이 성경이 다른 성경이라는 거예요. 나중에 후대에 합쳐놨다는 거죠. 군켈에 이 편집설이 나와버립니다. 성경을 하나 되게 하려는 의도 이런 걸 모르고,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여호와라는 이름하고 야훼라는 이름이 쓰여지고 나서 우리나라에 얼마나 큰 혼란이 왔는지 몰라요. 조용기가 그 일을 했습니다. 순복음교회 목사가. 그리고 침례교회 목사 이런 목사들이 거기에 추종을 했어요. 한 15년 정도 그냥 줄기장창 여호와의 이름이 아니라 야훼라고 외치는 목사들이 나오더니 요즘은 다 사그러졌습니다. 그거 안 만든 거거든요. 목사들은 이런 걸 분별해야 돼. 그래서 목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신학교 가서 전문적으로 신학을 공부하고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목사가 돼가지고 세상에 나와서 세상 조류나 따라가고 돈이나 벌려고 그러고 못된 짓이나 이러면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파수가 되겠냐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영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영이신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셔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에는 하나님이 항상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당시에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은 예배 장소에 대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만이 유일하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장소다 라고 그 장소를 강조했어요. 사마리아인들은 전통적으로 그리심산을 축복의 산으로 생각했고 거기가 예배 장소라고 생각한 거예요. 신명기 11장에 보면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하고 에발산에서 저주할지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멀리 마주보고 있는 산인데 그리심산에 올라간 여섯 지파는 축복하고 에발산에 올라간 지파는 거기서 저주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좋은 얘기해 주는 데가 좋아요? 저주하고 그러는 데가 좋아요? 우리 사람들은 좋은 말 해주고 칭찬해주고 사탕 발린 말 해주는 데를 좋아하잖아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신명기 11장에 있는 그 말씀을 따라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다. 축복의 산에서 예배하는 게 정당한 거다. 에발산은 저주의 산이다. 에발산은 나중에 보면 예루살렘 산지가 에발산이라는 걸 알게 돼요. 저주의 산지가 하나님의 성전이 들어서고 거기가 예배하는 곳이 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접할 때도 그냥 내가 보기에 듣기에 좋은 데만 형광펜으로 그어놓고 아우 좋은 말씀 그어놓지 말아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은 나한테 저주의 말씀, 심판의 말씀으로 들어오는 걸 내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 사람이 진짜 예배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설교를 들어보면 이 메시지를 전파하지 않고 마사지를 하는 설교들이 많아요. 성도들이 기분 좋아하는 말, 무슨 짓거리라도 우리는 천국 갑니다, 막 이런 말들. 그게 사마리아인이 그리심산에서 축복한 것과 똑같은 생각이에요. 그거는 인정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저주의 산이 예루살렘 성전이 들어서는 산이 됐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과 참된 예배에 대하여 말씀하셔요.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이 일타 강사가 되시죠. 천지창조와 구원과 예배를 한꺼번에 정리해버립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장소주의, 어디가 예배하는 장소냐? 이 장소주의를 그냥 깨뜨려버리잖아요. 시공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시공을 초월하여 만민의 경배를 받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시공 초월의 본질이 뭐예요? 시공을 초월한다. 공간과 시간을 그냥 넘나드는 거예요. 그 본질이 뭐겠어요? 항상 현재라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현재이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5,000년 전에 아브라함이나 지금 우리나 하나님한테는 현재 시간으로 존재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상대해 주시며 5,000년 전에 아브라함도 지금도 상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품에 있죠. 그래도 아브라함에게서 일어났던 모든 사건은 하나님에게는 현재예요. 하나님 자체가 항상 현재시기 때문에, 항상 현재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항상 존재하시는 거예요. 항상 현재이신 하나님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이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어다가 절대 기준이 되는 거죠. 하나님은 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절대 사람이 만든 예배, 사람이 만든 이벤트를 예배에다가 접목하면 안 됩니다. 그걸 접목하는 순간 그 교회는 타락하는 거예요. 또 오늘 본문이 말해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얘기합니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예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신 영원한 하나님이에요. 예레미야 10장 10절에서 말해요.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요 사시는 하나님이요 영원한 왕이시라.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구원자가 되셔요. 이사야 43장 11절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인생들을 구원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에요. 뭐 여기서 저기서 종교 만들고 거기에 구원이 있다고 말하지만 여호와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처음이요 나중이라고 말씀하셔요. 이사야 44장 6절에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 유일하신 하나님이 만물의 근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만물이 창조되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밖으로 나와져서 3차원 세계에 존재하는 것은 전부 성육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천지창조 때 이 자연을 만드셨어요. 없는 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이게 나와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자연 성육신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이 땅의 3차원 세계에 몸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건 그리스도의 성육신이죠. 천지창조 때는 자연의 성육신이에요. 그러므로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그 중에 거하는 자 모두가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소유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소유예요. 시편 24편에 말해요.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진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상하게도 하시고 낫게도 하시고 여호와의 손에서 능히 건질 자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말이에요. 따라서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우상은 신이 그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죠. 우상숭배의 특징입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종교의 특징이에요. 사람이 두려움 때문에 신을 만드는데 그 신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기독교와 다른 모든 종교의 차이점이에요. 세상 우상 종교는 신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근데 기독교 안에서도 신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말을 하는 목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감성주의 어느 목사는 그런 얘기예요. 세상에 사람이 없고 오직 나 혼자만 남았을지라도 죄인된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것입니다. 이런 헛소리를 해댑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신이 사람을 위하여 존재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신을 위하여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게 복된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믿는 자들의 아버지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첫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았어요. 창세기 1장 26, 27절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걸 보게 돼요. 그러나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버려요. 왜 단절됩니까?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죄를 기뻐하지 않으셔요. 공의의 하나님이심으로 죄를 미워하는 하나님의 성품은 불변의 성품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절대로 죄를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자는 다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악한 사람을 의롭다 하고 의로운 사람을 악하다 하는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으면 하나님이 둘 다 미워한다는 거예요. 악한 자는 악하다고 말하고 의인은 의인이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예할 때 예하고 아니요 할 때 아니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오셔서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희는 예할 때 예하고 아니요 할 때 아니요 하라. 그거 제대로 안 하면 이 시대의 한국교회처럼 완전히 다 썩어버리는 한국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 웬일입니까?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게 망했어요. 그냥 한국교회는 지금. 어떤 사람은 그런 생각해요. 야, 교회가 망했으니 야, 교회 다니면 안 되겠다. 아니에요. 그리고 교회 다녀야 돼요. 제대로 된 교회를 다니고 제대로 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죠. 최초의 인류였던 아담과 하와는 스스로 범죄하여 불순종으로 인한 진노의 자녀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공의 안에 들어있는 아가페가 움직여 마귀의 종된 인간을 구원하려는 섭리가 움직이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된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진 자연 성육신, 그 모든 게 죄악에 빠지자 창조의 본질이신 하나님의 본체가 성육신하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본체라고 그럴 때 이 본체가 참 번역하기 힘든 말이에요. 보여지는 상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은 안 보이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보이시는 상으로 나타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라는 거예요. 성령을 못 보잖아요. 뭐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봄으로 성령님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안 보여요. 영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성부 하나님이 보이시는 상인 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변화의 몸으로 계시죠. 변화산에서 자기의 원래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셔요. 부활하신 다음에도 자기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셔요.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 하나님의 본체라고 해놓으니까 이게 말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데스크탑의 본체인가 뭐 노트북인가 헷갈린단 말이에요. 헷갈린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본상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상이신 분이 예수님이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사도 요한이 천국에 올라가서 환상을 보는데 보좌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안 보여요. 그런데 옆에 어린 양 같이 생기신 분이 보여요. 하나님을 보는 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하나님의 본체시다 이런 거는 예수님은 안 보이시는 하나님을 보이게끔 하는 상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거죠. 이러한 구원의 비밀을 믿을 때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복을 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는 거예요.
계시록 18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그 있어야 될 곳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냥 교회라고 아무데나 막 다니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믿는 자들의 아버지가 되신다. 창조의 회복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관자가 된다는 회복이에요. 섭리의 회복이에요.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이게 두 개의 섭리가 회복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구원의 과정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에요. 구원의 과정을 선물로 받고 믿음 생활을 해나가는 사람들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하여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이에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을 때 우리의 믿음 생활은 더욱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그런 신실한 자가 사회에서 검증되어지고 세상에서 인정되어지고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서 필요한 거예요. 구약시대 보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을 제자 양육하는 걸 보게 돼요. 다리오 왕이 뭐 궁금할 때마다 다니엘한테 물어보잖아요. 그거 보면은 계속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으로 다니엘이 다리오 왕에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말씀으로 가르치는 거야. 다리오 왕을 제자 양육한 다니엘. 그런 상황들을 보면 게임 아웃 상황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고토, 고향으로 돌아오는 거는 게임 아웃이에요. 끝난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이 70년 후에 돌아가리라 이 말씀을 붙잡잖아요. 끝까지 붙잡는 게 다니엘 한 사람이에요. 끝까지 그 말씀 붙잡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이다. 상황 게임 아웃이에요. 그런데도 붙잡아요. 그런 다니엘이 그 상황을 붙잡아내니까 승리로 이끌어지잖아요. 그리고 그게 다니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버텨내면 그게 우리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예배를 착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명을 왜곡하면 안 돼요. 만약에 하나님을 착각하고 성경을 왜곡하면 공동체가 변질돼 버리고 결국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좋은 것을 선택할 때도 나만 좋으면 안 되고 하나님도 좋아야 되고 이웃도 좋아야 되는 일을 선택하라 말이에요. 아, 저거 진짜 좋은 일이다. 저거 하고 싶다. 근데 하나님도 좋아하실까? 내 이웃도 이익이 될까? 라는 것을 같이 만족시킬 때 그걸 선택하라 말이에요. 나만 좋은 것을 선택하면 그 사람은 진노의 자녀입니다. 성경이 말하잖아요. 그 사람은 진노의 자녀예요. 의인을 악인이라 말하고 악인을 의인이라 말하는 사람은 진노의 자녀입니다. 예할 건 예하고 아니요할 건 아니요해야 돼요. 내가 좋은 것 선택할 때도 나만 좋으면 안 되고 하나님도 좋아야 되고 이웃도 좋아야 돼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아가페 한 동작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자세를 통하여 밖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하나님 믿냐? 뭐로 알 수 있냐? 그 사람의 자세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자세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죠. 2025년 한 해도 자세의 믿음으로 빛을 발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